우리 돈 그래서 얼마 써 정도 썼지? 내가 지금 한 이천 썼고, 그지?
내가 한, 내가 한 팔백 정도는 썼을 것 같아, 못해도.
비행표값까지 포함해서. 와, 진짜, 진짜 미국이 너무 비쌌어.
아, 장난 아니야.
우리가 뭘 특별한 걸 먹은 것도 아닌데 워낙 기간도 오래되고 하다 보니까 쇼핑 같은 거 하나도 안 했고.
그니까. 쇼핑 아예 안 했지. 우리가 사치 부린 건 없어, 솔직히.
맞아, 맞아.
기름값이 상상보다 너무 비쌌어.
저는 인스타 삼백육십 일단 그 이렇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들고 그거 잊어버렸고, 카메라 배터리 하나 잊어버렸고, 그리고 지금 손톱이, 손톱 보세요. 진짜 저 인생에서 손톱이 이렇게 긴 적이 진짜 몇 안 됩니다. 이거, 이거 부러졌어, 심지어. 보여? 뭐 이거 부러졌어. 지금 손톱 깎아야 돼요. 가자마자 깎아야 되겠다, 뉴욕. 아침에 보니까 좋네.
그러니까 우리가 밤에 너무 쫄았나 봐. <laughs> 사람도 없고.
배고파? 나도 배고파 이제. 어. 내가 이번 여행을 통해서 느낀 거는 일단은 나는 할 수 있다. 정말 대단하다. 그러니까 뭐가 대단하냐면 완전 순수하게 일만을 위해 가지고 두 남자가 혼을 갈아 넣으면 일일 일 영상의 완성도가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저 이런 경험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할 수 있다.
형이 딱 말했을 때 솔직히 난 아이 지금 어떻게 가? 내가 일을 이렇게 빼고 말도 안 돼.
음, 음, 음.
지금 샵을 더 내가 더.
음,
근데 와이프가 딱 한마디 하더라. 오빠 갔다 오라고. 오빠 좀 쉬어도 된다고.
음, 음, 음.
갔다 오라고. 그래갖고 거기서 딱 마음 먹고 그래.
음.
좀 가서.
좋아. 끝이야. 예쁘긴 해.
예쁘지. 나무랑 조명 하늘이랑.
나무 봐. 그리고 두 번째는 매일매일 목표가 생긴다는 게 정말 기분 좋은 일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차를 타고 어디까지 도착해야 된다는 딱 그 목적지가 확실하잖아요. 목표, 오늘의 목표가 매일매일 확실한 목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사람한테 이 안정감과 행복감을 주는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이거의 연속이라서 물론 몸은 힘들었지만 정신적으로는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내가 이번 여행하면서 느꼈던 거는 우리 댈러스 쿠퍼 호텔에서 되게 많이 느꼈어. 그냥 할아버지가 수영을 할 때 그냥 자기 목표가 있었을 거 아니야. 얼마 정도 왔다 갔다 그냥 천천히 가는데 그걸 보고 아, 난 너무 좀 급하게 빨리 가려고만 하는구나. 확실히 이번에 좀 유럽스러운 스타일이 꽤 있어. 운전에서도 느꼈고, 어,
맞아. 이게 하루에 천 킬로미터 넘게 가다 보니까 빨리 가는 게 진짜 도움이 안 되고 꾸준히 느리더라도 차근차근 천천히 하는 게, 그러니까 이거를 빨리 간다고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맞아. 어. 음, 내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어,
제가 천삼백 킬로미터를 빨리 간다고 얼마나 빨리 가겠어요.
음, 맞아.
어, 화장실 가려고?
화장실이랑
기름 넣어야 돼?
뉴욕 도착 전에 넣어야 돼.
우리 뉴욕 가네 오늘? 뉴욕 가는 거야 이제?
뉴욕이죠 이제. 마지막.
아, 뉴욕 가는 거야?
네. 어떻게 된 거야, 영원아? 이런 데도 이제 마지막이다. 저 앞에.
필립 모리스네.
아, 그러네. 여기 있구나. <laughs> 와, 미쳤다. 아니, 여기서 만난다고? 개레전드인데? 사진 찍는다고요? <laughs>
<laughs>
아, 레전드.
어디 가세요? 어디로요?
에버랜드? 뉴욕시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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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 브런스윅!
와, 근데 진짜 크다. 멋있다.
이게 다른 도시랑 지금 화려함에서 진짜 너무 다 달래.
어. 와, 이 저게
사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진짜 개 예쁘다 이거.
요 건물이야. 소호 가든 호텔.
진짜 여기 티비에서 보던 미국이다.
도착. 아. 자, 고생하셨고, 나 집에 온 것 같아. 나 진짜 집에 온 것 같아, 느낌이. 가자. 방이 좋아야 되는데 우리 여기 좀 오래 머무는데. 그지? 오케이. 뉴욕 이래. 이때까지 넓은 데서 산 거야, 우리가.
화장실 이렇게 크게 할 필요 있어?
봐봐, 화장실 커?
방을 더 크게 만들니?
야, 이 정도면 됐지. 깔끔하네. 야, 됐어. 됐어.
수고했어!
수고했다. 저는 지금 서울 가는 비행. 제가 이날 뉴욕 도착해가지고 긴장이 풀렸었는지 그날 찍은 메모리 카드를 옮기지도 않은 채로 카메라에 넣어놓고 카메라를 그냥 이 메모리 카드 포맷 시켰었던 거죠. 진짜야, 영환아.
뉴욕 들어오는 거?
어. 와, 진짜 거짓말 아니야. 긴장이 싹 풀린 거죠. 뉴욕 오기 전까지 저희가 십육 박 십칠 일인데 뉴욕에서 이틀 정도 있었어. 삼 일, 삼 일 있었구나. 삼 일 있었으니까 거의 이 주를 자동차 안에서만 살면서 운전을 뭐 평균적으로 팔백 킬로미터씩 매일매일 했었던 상황이니까 저는 이렇게 힘들 줄 몰랐거든요. 근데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힘들었고, 이걸 왜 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저는 그냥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하고 싶은 분들이 많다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는 돈이 없어서 못했고 나이 들고 나니까 시간이 없어서 이걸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용기를 내서 이거를 보시면서 하시고 싶은 분들이 저를 통해서 좀 살짝 대리만족이라도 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고자 그런 이유에서 가게 된 거죠. 이 이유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냥 갔습니다. 되게 낭만적이잖아요. 뭐를 위해서 가고 효율을 위해서 간다기보다는 이거 하면서 저도 배운 것도 많고, 저도 시험해보고 내가 스스로 시험해본 것도 굉장히 많이 시험해봤고 굉장히 도전이 되는 과정이었는데, 아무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영원이가 지금 자고 있어가지고 걔도 피곤해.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내일 또 바로 다 일해야 되기 때문에 예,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일반적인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잘 있었구나, 랑고.
Oh, oh, <laughs> sorry.
It's okay, it's okay, it's okay. Yeah. Scan the phone and then pay the pay the bill and then that's it.
You scan? Yes, and you give me the ticket when you're done paying.
오케이, 오케이. 아, 이 큐알 코드를 스캔하라고. 폰으로 하면 사이트가 나오겠지.
그럼 결제는 어때?
폰으로 하겠지. 신용카드 이백 백사십팔 불. 어? 백사십팔 불. 그렇지. 일 점 오일 공영주차장 지금 십팔만 원 썼습니다.
어. 여기는 어지간히 부자 아니면 못 살겠다.
진짜 너무 비싸다. 랑고 이제 가자. 랑고 퇴역 가자. 아, 그리고 횡단 여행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제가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동부에서 서부로 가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서부가 경치가 좋아서 길이 너무 좋아서 동부도 좋은데 한국에서 딱 오자마자 보면 그게 좋거든요. 산이 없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서부를 먼저 보고 동부를 보잖아. 그러면은 좀 약간 김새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점점점 갈수록 나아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로드 트립을 계획하고 뭐 몇 명이나 계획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시간이 아까워.
아, 맞아.
우리가 오면서 세 시간을 잃어버려.
시차가 이쪽으로, 어, 맞아. 동쪽으로 오면은 계속 한 시간씩 한 시간씩 그냥 불어나요. 나는 열두 시에 살고 있는데 갑자기 한 시래. 그쵸? 바, 근데 반대로 가면 뒤, 뒤로 가면 시간이 이득이 되겠죠?
이득이지.
그런 것도 있었어요. 뉴욕, 씨, 존나 멋있다, 진짜. 뉴욕이야.
우버나 할까봐 여기서.
<laughs> 우버한다고 여기서?
차 하나 사갖고 우버나 할까봐.
<laughs> 여기 살 수 있네, 그러면은. 야, 미용실 다 때려쳐 운전 좋아하시는데요. 그냥, 예, 우버 하세요.
이게 또 적성에 맞는 거잖아.
<laughs> 항상 저는 뉴욕에서 한 사 년 살았고 했기 때문에 저 지금도 제일 세계에서 제일 좋아하는 도시 꼽으라면 뉴욕이거든요. 근데 영화를 처음 봤는데 어때? 와보니까
우선 한마디로 너무 좋고, 너무 좋아.
좋아? 뭐가 좋아?
근데 이게 다 이게 건물이나 그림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 골목골목 스트리트마다,
내가 그런 데 데려간 거야. 관광지 스팟 안 데려가고.
어, 어, 골목골목마다 느낌이 너무 다 틀리고, 사람 색깔 다 완전 틀려지고, 신기해.
이거 진짜로. 음, 음, 음. 다 왔네요. 랑고의 집.
사귀었던 정든 내 랑고야. We are returning the car right now. Keys. Keys right here. Okay. Alright. 랑고 고생이 많았다, 랑고. 아, 진짜 우리와 함께 거의 만 킬로를 달려준, 그래도 거의 만 킬로를 고장 한 번 없이 달려줘서 진짜 너무 고맙네요.
그래도 우리 기스 하나 없이 잘 데리고 왔어.
그러니까 bye.
끝이야?
야.
이렇게 심플하다고?